일월 십이일 주님 세례 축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온 백성이 세례를 받은 뒤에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성탄 시기가 끝나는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성탄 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세상에 드러나는 신비를 묵상하였습니다. 성탄 대축일에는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과 목동들에게 드러나심을 기념을 하였고, 공현 대축일에는 동방박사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온 세상에 공적으로 드러나심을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하느님께서 직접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말씀해 주시는 신비를 기념하며 성탄 시기를 마무리합니다. 이 신비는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이루어집니다. 요한의 세례는 본래 죄인의 회개 예식이었습니다. 세례를 받는 사람은 죄를 고백하고 죽음을 상징하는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옵니다. 이로써 죄의 짐에서 죽고 새로운 삶을 결심하는 예식이 세례였는데 그 세례를 예수님께서 자원하십니다.
아무 죄도 없으신 분께서 죄인들 틈에서 세례를 받으신 파격적 사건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요? 죄 없는 주님께서 죄인의 세례를 받으신 사건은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물에 잠김으로 죄를 없애신 사건의 예표로서 인류의 죄를 없애시기 위해 죽음을 받아들이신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을 포함하여 예수님의 생애 전체를 집약한다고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께서는 나자렛 예수님이라는 저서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의 자리에 들어서는 세례로 공생활을 시작하십니다. 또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세례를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죽으심과 부활로 새 세상이 열리는 신비의 예고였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듯이 물속에 들어갔다가 부활하시듯이 물에서 나오시자 그 순간 하늘이 열리고 성령께서 내려오시며 하늘에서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요르단강에서 물속으로 들어가며 시작하시고 죽으심과 부활로 완성하신 예수님의 세례가 우리가 받은 세례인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받은 우리의 세례는 죄로 얼룩진 과거에 죽고 은총의 현재에 부활하는 신비였습니다. 세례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체되는 성사입니다. 예수님과 합체된 결과 예수님을 내 아들이라고 선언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다시 태어났고 예수님의 세례 때 내렸던 성령께서 나에게도 내려오시는 신비인 것입니다. 세례는 단지 죄를 씻고 공동체에 입문하는 상징적 행위가 아닙니다. 세례는 하느님께서 태초에 의도하신 참다운 인간성을 회복하는 과정에 우리가 빠져들어감을 의미합니다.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인은 인간의 공경이라는 심연에 서게 됨으로써 이웃과 연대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이라는 심연에 머무르게 됩니다.
세례로 그리스도와 합체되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조건 없이 받아주셨다는 뜻입니다. 세상에서는 흔히 특정한 조건을 채울 때만 사람들을 받아들입니다. 이를테면 대학에 가려면 성적이 좋아야 하고 취업하려면 능력을 인정받아야 합니다. 동창회에 가입하려면 같은 학교를 나와야 하고 회비를 잘 내야 모임에서 받아줍니다. 이처럼 사람들의 사회는 어떤 조건 하에서만 받아들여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세례 때 하늘에서 들려온 말씀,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 라는 선언은 나는 너가 무슨 공을 쌓았기에 말을 잘 들어서 공부를 잘해서 착한 일을 해서 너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다. 너는 내 자식이기에 있는 그대로 너를 사랑한다. 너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든 거저 반갑고 사랑스럽기만 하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이렇게 조건 없이 받아들여지는 체험은 인간이 고통의 바다에서 살아남는 생존에만 머무르지 않고 참으로 하느님 자녀로 당당히 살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세상 속에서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 먼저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며 이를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셨고 받아들이셨습니다. 이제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허덕이며 무슨 조건을 채워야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아버지이심을 믿음으로 넉넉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조건 없이 받아들여지는 새로남이 우리의 세례인 것입니다. 거기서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은 몰락하는 육신으로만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영원성에 참여하는 길이 열렸다는 뜻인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무게에 짓눌려 고통과 피곤함에 빠져 있을 때, 우리가 무의미나 공으로 가득 찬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 하느님이 주신 사랑을 더럽혀 한없이 두렵고 자신으로부터도 멀어질 때, 그 순간에 이렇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그대는 받아들여졌다. 그대보다 더욱 위대하고 그대가 알지 못하는 이름에 의해 받아들여졌다. 지금 그 이름을 묻지 말라. 아마도 이후에 그것을 알게 되리라. 미래에 대해 아무 근심도 하지 마라. 그저 단순히 그대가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받아들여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예수, 예수님의 세례 때 하늘이 열렸듯이 하느님의 사랑 안에 인간이 조건 없이 받아들여지는 신비, 내 모습의 밝음과 어두움이 무조건 다 받아들여진 세례를 내가 받았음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이르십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